자, 오늘은 주하이에서 마카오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꽁베이고요. 꽁베이에서 이쪽 이미그레이션 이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꽁베이 안쪽으로. 근데 이쪽 뒤쪽에 이제 들어가는 입구가 있거든요. 여기로 들어가면 이제 마카오로 넘어갑니다. 저는 오늘 마카오에서 굴국수랑 디노버거를 먹고 넘어올 거예요. 그거까지 영상 촬영하고 다시 광저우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는 꽁베이 이미그레이션입니다. 여기서 이제 촬영 못해요. 자, 여기서도 간단하게 가방 짐검사를 했습니다. 여기를 다 들어갈 때마다 가방을 다 넣어야 돼요. 자, 이쪽으로 이제 이미그레이션 받으러 이제 쭉 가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되게 덥네요. 한 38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꽁베이 밑에 1층 보면은 돈, 중국 돈에서 이제 마카오 돈, 그냥 홍콩 달러로 바꾸는 데가 있거든요. 여기 위챗으로 바꾸면 외국인들은 최대 7,000불 밖에 안 돼요. 위챗에서는 7,000불 밖에 안 되고, 예, 현금으로는 바꿔줘요. 그때 제가 바꿨을 때 7,000불 밖에 못 바꿨습니다. 위챗으로 했을 때. 안에 들어와서 시원합니다. 저기 foreigner라고 외국인 그 라인에 서면 돼요. 이쪽에 줄 서 나가겠습니다. 이제. 자, 방금 중국 이미그레이션 통과했어요. 이제 중국에서 밖으로 나가는 거고, 이제 마카오 입국하러 갑니다. 예, 꽁베이는 떨어져 있고 흥칭 뭐 다른 데는 다 붙어 있어요. 입국이랑 출국이 이제 다 붙어 있어요. 그래서 되게 간편한데 여기는 이제 꽁베이는 걸어가야 돼요. 저기 그 중국 거기 저기 마카오 이미그레이션까지 걸어가야 됩니다. 자, 여기도 환전 이렇게 있고요. 예, 뭐 하여튼 외국인은 위챗으로 결제할 때는 7,000불 밖에 안 돼요. 홍콩 달러. 아마 여기 현금 갖다 주면 아마 현금은 족족이 다 바꿔줄 거예요, 아마. 그리고 저런 데는 호텔 예약해주고, 예, 호텔 예약해준 데 있고, 하여튼 중간에, 예, 여기 뭐 픽업차, 뭐 호텔, 여기서 다 예약합니다. 자, 이제 저는 마카오 이미그레이션으로 가겠습니다. 와, 날씨 너무 덥습니다, 진짜. 최고입니다, 날씨. 자, 이제 마카오 이미그레이션 들어왔습니다.
저쪽은 이제 중국 애들 사진 찍고 가는 거고, 이쪽에 줄 서면 됩니다. 세 개 열려 있네요. 자, 여기 이쪽에 서서 나가시면 돼요. 금방 합니다. 금방. 마카오 이미그레이션 통과했습니다. 아, 너무 더워가지고 원래 그 나오자마자 그 왼쪽으로 호텔 버스가 있거든요. 공짜. 근데 너무 더워가지고 저는 택시 타러 가겠습니다. 저 공짜 버스 저거 기다렸다가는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낙오할 것 같아요. 저는 일로 직진하면은 택시 타는 데가 있어요. 와, 너무 덥습니다. 마카오. 굴국수 먹으러 왔는데 더워서 먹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마카오는 굴국수가 1등입니다. 1등. 그리고 햄버거는 디노버거라고 있어요. 제가 자세한 위치 남겨드릴게요. 저 앞에 택시가 있습니다. 글로 가면 돼요. 너무 덥습니다. 와. 마카오 도착했습니다. 저는 저 앞에 보이는 노란색 건물 호텔, 그 인 호텔이라고 있거든요. 거기서 자요. 거기서 왜 자냐면 근처에 맛집이 너무 많아요. 이쪽 타이파 빌리지 쪽으로 가는 쪽도 있고, 하여튼 요 근처는 다 맛집이에요. 이렇게 코너만 돌아서 나오면 저기 한국 식당도 있어요. 한국 식당. 한국 식당도 있고, 그 제일 중요한 건 요 길 건너에 이 디노버거라고 있어요. 디노버거 1등입니다. 1등. 햄버거계 벤틀리, 롤스로이스 진짜 맛있습니다. 저는 굴국수를 먹고 디노버거를 포장해 갈 거예요. 저거 햄버거 포장해서 호텔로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마카오는 횡단보도가 선만 그려져 있는데 신호가 없어요. 여기는 그냥 사람이 먼저입니다. 그냥 서 있으면은 지나갈 수가 있어요. 차가 알아서 서요. 여기도 벌써 차가 서 있어. 이렇게 지나갈 수 있게 다 서놨습니다. 자, 저는 신무이 굴국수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자, 저도 디노 대각선 저기 보면 맥도날드 있거든요. 그쪽으로 가도 되고, 거기가 주택박물관이에요. 저는 요 꺾어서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오른쪽 저기 앞에 사거리에서 다시 영상 킬게요. 여기가 주택박물관인 것 같아요. 아마 이쪽으로 보면 쭉 바로 앞에 신무인이라고 있습니다. 저 안에. 딱 신무인 사장님 항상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 굴국수 시켰는데 굴을 뺐네. 제가 주문을 잘못했는데 하여튼 뭐 이것도 맛있어요. 똑같아요. 다 먹고 나왔습니다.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뭐 적지도 않은 양이지만 배가 고팠나 봐요. 아니야, 맛있었어요. 완뽕했습니다. 디노버거 포장해서 호텔로 들어갈 거예요. 일단 디노버거로 가겠습니다. 햄버거계 1등입니다. 진짜 제일 맛있습니다. 진짜. 디노버거에 다 왔습니다. 디노버거 포장해서 호텔로 갈 거예요. 저는 마카오에 먹으러 왔습니다.